산화환원에 되게 메인, 메인인 애가 있어요. 오늘의 사자성어입니다. 읽으세요.
철의 재련.
철제련.
재련. 오늘의 사자성어입니다. 철의 재련. 알았죠? 이 철의 재련 방법은 어, 누누이 항상 이야기하지만 타이틀 외우는 게 되게 중요하다.
네.
타이틀 외우는 게 중요해. 일 번 이렇게 나올 거야. 읽어봐. 코크스의 누구? 연소라고 나올 거야. 그럼 자, 생각을 해봐. 연소라는 건 결국은 어떤 물질이 누구랑 더해지는 거야? 산소랑 더해지는 거지. 그러니까 이 물질은 당연히 뭐가 될 확률이 높아?
산화.
난 지금까지 뭘 가르쳤던 거야? <laughs> 다시. 씨, 아씨, 안 되겠네. 다섯 개 더 합니다. 자,
하나인가?
뭐야?
메테인.
그치? 메테인이 무슨 과정?
연소하는 거.
그럼 뭐하고 뭐가 나와?
이산화탄소.
그치? 그럼 이렇게 되면 왜 뭐야?
산화.
산화라 그랬지. 그 얘기하는 거야 지금. 어떤 물질이 연소된대. 그러면 가로치고 얘 뭐라고 적어야 돼?
산화.
그렇지. 산화된다라고 적으면 되겠죠. 이해되슈? 자, 아름답고 상큼한 그림을 그려드릴게요. 여기 보세요. 야, 그냥 그림 어마어마한데?
무덤 같다.
아, 그 뱀파이어 들어있는 반짝.
어, 공동묘지.
성형진 날라갔다. 자, 이게 뭐야?
콘돔 승광도.
아, <laughs> 용광로, 용광로, 용광로.
아, 용광로, 용광로.
알았어? 용광로에다 너 지금 나 비웃었냐?
어, 어떻게 용광로?
자, 용광로에다가 어? 얘를 집어넣는 거야. 승현한테 꼭 보라 그래. 읽어.
에프이 투 산화철.
에프이 투. <laughs> 야, 공차야? <laughs> 에프이 투 오 쓰리. 얘를 우린 뭐라고 얘기해? 읽어.
철광.
어, 다른 말로 무슨 철?
산화철.
산화철. 무슨 색이야?
빨간색.
그 붉은색, 붉은색. 알았어? 붉은색이야. 알았죠? 자, 됐죠? 그런데 이제 여기에다가 누구를 집어넣는다는 거야? 이런 애를 집어넣는다는 거야. 읽어.
산소.
가 아니라 얘를 집어넣는 거야.
코크스.
코크스를 집어넣는 거야. 탄소가 고체일 경우에 걔를 뭐라고 이야기해? 코크스라고 이야기하는 거야. 그러면 C가 연소된 거니까 이렇게 되면 되겠지? 그러면 그냥, 그냥 다 더해봐.
씨오 씨오투.
그치? 씨오투 만들어지는 게 맞지? 이게 완전 연소인 거야. 그러니까 친구 없는 애가 아까 공부 다 해가지고 완전 연소됐다고 이야기 안 했잖아. 불완전 연소됐지? 그러면 얘는 씨오가 만들어져. 그럼 자, 읽어볼래? 씨오투는 뒤에서부터 읽어봐. 이산소, 탄소 시작. 이산화, 탄소지. 일산소, 탄소 시작.
일산.
그렇지.
일산화탄소.
일산화탄소 만들어지는 거야. 알았어? 이거 중요하다.
일산화탄소가 만들어지면 여기에 일산화탄소가 삥 와. 연결된다는 거야, 결국은. 맞지? 그리고 나서 여기에 이제 누가 들어오냐면 그 유명한, 자, 읽어보세요. 누구? 철광석이 들어오는 거야.
철광석.
됐어? 이게 왜 중요한 줄 알아? 자, 봐봐. 여기에 일 번 과정이 산화 과정이지. 그런데 이 번 과정이 똑같이 산화면 재미가 있겠냐 없겠냐? 없겠지. 얘가 산화니까 얘가 뭐가 되는 거야?
환원.
환원이 되는 거야. 완전 심플하게 설명할게. 철광석 가지고 순수한 누구를 만들려고 하는 거야? 읽어. 철을 만들려고 하는 거야. 눈 크게 뜨고 쳐다봐봐. 철광석에 누구 포함되어 있어?
산소.
그렇지. 있어 없어?
없어요.
산소 뭐 했어? 환원이야 환원이야?
날아갔어요.
그렇지.
환원.
철광석에 환원. 알았어? 그럼 환원시키는 그 물질은 누구야? 일산화탄소가 되는 거야. 그 앞에다 뭐 적어야 돼? 이거 에프이 투 오 쓰리 플러스 씨오가 되는 거야. 됐어? 그럼 우리가 만들려고 하는 애는 누구야? 레알 철이잖아. 순수한 철 만들려고 하는 거지, 그치? 그리고 만들어지는 애가 산소가 일로 들어가는 거잖아. 산소가 일로 들어가는 거잖아. 그래서 뭐가 만들어져? 이산화탄소가 만들어지는 거야. 개수비 안 맞지? 그럼 또 선생님의 방식대로 그냥 이 숫자 외워버려. 일, 삼, 이, 삼 외워. 제발 부탁인데 외우라는 건 제발 외워. 편해져 그래야지. 읊어 뭐라고? 일, 삼, 이, 삼 이렇게 외우면 돼.
삼,
이해? 학교에서 뭐 가르치겠어? 당연히 얘 가르치겠지. 얘가 이렇게 돼요 라는 걸 가르치겠지. 맞아요? 그러면 누가 잃어버린 거야 지금? 이거 뭐가 됐다고? 환원 됐다라고 얘기하는 거야. 오케이? 그럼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이 새끼 또 나왔지? 한, 환경오염의, 오씨, 잡았어 내가. 환경오염의 주범이야, 주범. 그치? 지구온난화의 주범. 오케이? 그럼 요 친구를 없애기 위해서 누구를 집어넣어? 읽어봐. 탄산칼슘 집어넣는 거야.
코스.
알았어? 그래서 만들어지는 친구 읊어. 시작. 누구?
슬래그.
슬래그를 만드는 거야. 찌꺼기 제거하면 끝나는 거야. 그러면 우리가 원했던 바대로 승강로가 아니라 <laughs> 용광로에서 뭘 만드는 거야? 철을 만든다라는 걸 알고 있어야죠. 그래서 철의 절연은 과정이 총 몇 가지로 나눠져 있다?
세 가지.
자, 제발 따라합시다. 첫 번째 시작. 코크스의 연소는 누구라고?
연소.
산화.
산화.
두 번째 뭐라고? 철광석의 뭐?
산화.
환원. 세 번째 누구 제거해야 된다고? 슬래그 제거.
슬래그.
됐죠? 페이지 <coughs> 백삼십사 페이지 보세요. 백삼십사 페이지하고 백삼십오 페이지 간략하게 하나 설명합니다. 일단 하나만 설명, 얘네만 설명하고 끝낼게 이제. 알았지? 좀 하는 것 같아서. 어, 삼백십구 번하고 삼백이십일 번을 잠깐 볼래? 봤지? 봤어? 자, 삼백십구 번하고 삼백이십일 번은 느낌이 어때? 좀 비슷한 문제 같, 같지? 느낌이. 그치? 여러분? 삼백십구하고 삼백이십일은 같은 문제야. 무슨 문제라고? 같은 문제라고. 오케이? 자, 이제 나 봐. 이 둘을 퉁 쳐서 하나로 그냥 가리킬게. 봐봐. 어떤 수용액에, 어떤 수용액이라 해서 아무 이름 이야기 안 한 거야. 어떤 수용액에 누구를 집어넣었어요? 금속을 집어넣었어요. 그럼 봅시다. 얘가 만약 수용액 A, B라고 하고 얘 C라고 가정하자. 이렇게 해야지 어렵거든. 그냥 물질 나오면 쉽잖아. 그치? 그러면 생각을 해봐. 이 친구는 수용액이지.
이
수용액이지. 그치? 그러니까 얘는 이온화가 되면 아마 뭐가 돼?
일
A 플러스 B 마이너스가 될 거야. 내 말 이해됐죠? 그럼 얘는 금속이니까 당연히 C 뭐가 될까?
C 플러스
플러스가 되겠지. 근데 내가 난이도 높이자 그랬잖아. 그럼 뭐가 돼야 돼? 이 플러스가 되는 거야. 아, 얘는 몇 가? 일 가.
일 이가
얘는 몇 가? 아, 그치. 이 가가 되는 거야. 가수가 다르지, 지금. 됐나? 그럼 전자가 몇 개가 나와?
한, 두 개,
어, 어, 한 개가 나오면, 그치. 두 개가 나오는 거지. 전자 두 개가 나오는 거지. 이해됐어? 그럼 이제 이제 교환하자. 봐. 이 친구가 몇 개가 나오면은 대답해봐. 한 개가 나오면 이 친구는 몇 개가 달라붙어야 돼?
두 개,
그렇지. 그거 이야기하는 거야. 두 개 달라붙어야 돼. 무슨 말인지 알겠어? 이해돼 여기까지? 그러니까 비율이 몇 대 몇이어야 돼?
일 대 이,
일 대 이가 돼야 되는 거지. 얘하고 얘의 비율이. 이해가 여기까지? 됐지? 자, 질문 갑니다. 삼백십구 번 그림만 딱 봐봐. 봤어? 그럼 이 그림에서 제일 중요한 건 당연히 누굴 것 같아? 아무리 봐도.
엠분의
엠지 뭐이고 이 플러스이고 그 옆에 있는 그림 봤더니 뭐라고 돼 있어?
이뿔
H 플러스 H 플러스 따로따로 있죠.
에이치씨엘
그럼 총 이온 수비는 같아요? 달라요?
같아요.
그렇지. 내 말을 잘 들어야 돼. 총 이온 수비는 얘 이 뿔이니까 뿔뿔. 얘도 마찬가지로 뭐가 돼? 이 뿔이 된 거야. 내 말 잘못했나? 전, 총 전하량비는 같은 거지. 그치? 그런데 이 친구 이온 몇 개 사용될 때, 한 개 사용될 때 이 친구는 몇 개 사용돼야 돼? 두 개 사용돼야 되는 거야. 됐어? 그럼 당연히 얘가 날아가 버렸어. 그럼 요 안쪽에 있는 이온의 개수는 많아져, 적어져?
많아져요.
적어져야지.
적어져요.
엠지에서 이렇게 이온이 하나 들어왔잖아. 비커 안에. 그치? 하나 들어왔으니까 얘 몇 개 나갔어? 두 개 나갔잖아. 그러니까 전체 이온 개수는 뭐야죠? 감소해야 된다라는 걸 가리키고 싶은 거야, 이거. 내 말 이해됐어? 두 번째, 삼백이십일 번 문제도 마찬가지야. 봐봐. 나 봐봐, 나 봐봐, 나 봐봐. 다른 거 보지 말고 어디에, 선생님 봐, 선생님 봐. 다른 거 보지 말고. 자, 나 봐. 이렇게 아마 동그라미가 총 열두 개가 띡 있을 거야. 맞지? 그런데 여기 봐라. 나머지 친구들은 죄다 일정한 상태야. 이렇게 반응을 했더니. 선생님 보면 돼. 그러면 자, 흰둥이가 현재 몇 개야? 대답해봐.
여덟 개.
이렇게가 네 개지, 그치? 그런데 달라붙은 애가 몇 개가 달라붙었어? 이렇게 여덟 개가 달라붙은 거야. 이해했어?
네.
그럼 어떤 새끼 몇 개 나갔더니 네 개 나갔더니 어떤 애 몇 개 들어왔어?
네 개. 두 개. 여덟 개.
여덟 개 들어온 거잖아. 이해됐어?
네.
돼?
네.
그러면 이 친구의 전하가 뭐가 되고 이 플러스가 되면 얘는 뭐가 돼야 돼?
이 플러스 일 플러스.
플러스가 돼야 되겠지. 그치? 내 말 이해했어?
네.
이온수비와 뭐는 전하비는 서로 말 다른 거지.
역.
내 말 이해돼? 자, 다시 이 내용을 다시 한번 정리합니다. 보세요. A하고 B라는 애가 있는데 어? 만약에 얘가 이온이 됐다 치자. 그럼 얘는 A 플러스가 되고 얘는 B 뭐가 돼?
마이너스.
이 풀이 된다고 치자고. 둘 다 금속인 거야. 그럼 얘네를 이렇게 바꾼다고 치자고 일단. 이해했어 여기까지?
네.
바꾼다고 치자. 그러면 자, 이제 나눌 거야. 이 내용의 본질은 무엇이냐? 일 번. 이 친구의 따라의 시작.
전하량.
전하량 뭐는?
B.
B는 몇 대 몇이지?
일 대
일 대 이인 거야. 내가 오늘 계속 가르치려고 하는 게 그거잖아. 그치? 그러면 이 친구의 무슨 비는? 읽어봐.
이온수 비.
이온수 비는 몇 대 몇이겠어?
이 대 일.
그래, 그 얘기하는 거야. 이 대 이. 다시 한번 복습 들어갑니다. 어떤 찐따구리가 육 엔 개가 있어요. 눈치 빡 채야 되는 거야. 육 보자마자.
일 대 이 대 삼.
그렇죠. 그러면 얘는 당연히 몇 엔 개 있겠어?
이 엔개.
어? 아니 아니 삼 엔 개 있어요.
삼 엔개.
그렇지. 틀려도 돼. 얘는 몇 엔 개 있어야 돼?
이 엔개.
이 엔 개 있어야 되겠지. 그치? 반응해서 이온의 종류가 다 달라졌대. 풀 반응했다는 거지. 맞아? 그럼 다시 가자. 이 친구의 무슨 비는 몇 대 몇 대 몇인데 육 엔 대 삼 엔 대 몇 엔이야?
이온수 비는
이 엔.
이 엔.
무슨 비는? 이온수 비는.
이온수 비.
그치? 그럼 이 친구들의 무슨 비는 대답해봐.
전하량 비는 일 대 이 대 삼.
전하량 비는 일 대 이 대 삼 뿔, 뿔, 뿔이겠죠. 내 말 이해돼?
네.
됐어?
네.
문제 최고 난이도가 이거라니까? 맞추라니까 제발. 오케이?
네.
선생님이 니네를 배려해 일 대 일 나올 거야.
그래도 그, 그나마 문제 나와야 돼. 그럼 일 대 이가 나와야 돼. 알았어? 그러다 난이도 올리면 뭐 나와?
일
이렇게 나오던가 혹은 어떻게 나온다고 이야기했어 내가?
이대에서
그래프로 이렇게 나온다 그랬지?
네.
그럼 교점 찾아가지고 그냥 개수만 따지면 되는 거잖아. 이해했어?
네.
됐지? 오케이. 같은 문제였다라는 거 아셔야겠죠. 그치? 자, 다음 백삼십칠 페이지에 하나만 더 확인하자. 삼백이십사 번 봐봐. 알아 몰라?
알아요.
아는 거지, 그치? 뭐 이거 뭐였어?
하나
따라하세요. 뭐 타오르네?
불타오르
그래, 불타오르네 문제.
타오르네.
불타오르네 문제. 그치?
네.
본디 구리는 무슨 색입니까?
붉은 붉은색
붉은색.
겉불꽃에서는 뭐가 돼요?
하나.
검정색
산화구리가 된다 그랬어. 이 산화구리 아래로 내리면 무슨 색이 되는가?
빨간색.
그렇지, 다시 붉은색이 되는 거야. 알았어?
네.
겉불꽃에서는 뭐 만들어져? 씨유.
씨유.
속불꽃에서는 씨유.
씨유.
끝. 됐죠?
네.
어렵지 않잖아. 무슨 말인지 알겠어?
네.
되냐? 그럼 자, 백삼십팔 페이지에 삼백이십칠 번 오늘 끝입니다 이제.
네.
진짜요?
어, 진짜 끝입니다. 삼백이십칠 번 보세요. 잘 봐야 돼. 가 알아 몰라? 가 알지?
아,
가 알지? 몇 대 몇 대 몇?
네.
일, 이, 일, 이.
일 대 삼.
맞아? 그럼 나는 광합성이야 호흡이야?
네. 광합성.
그렇지. 뒤에 포도당 만들었으면 광합성인 거지. 이해했어?
네.
그러면 다는 씨유는 산화수가 뭐야?
이 플러스.
어, 어, 그래. 씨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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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유.
영이요.
영이요.
영이라고 그랬잖아, 영. 오케이?
네.
그럼 화살표 옆에 있는 씨유 투 플러스는 산화수가 몇이야?
플러스 이.
그렇지. 내가 왜 산화수 가르쳐준 거 알겠지? 산화야 환원이야?
네. 산화요.
산화 증가했어. 알았어?
네.
옆에 봐봐. 삼백이십육 번 봐봐. 무슨 색이라고 돼 있어?
푸른색.
너 뭐 떠올라?
구리.
구리 이온 떠올라야 되는 거야. 됐니?
네.
이해해?
네.
백사십일 페이지에 삼삼삼 번 봐봐. 자, 수업 끝났어. 봤지?
네.
내가 이거 뭐 한다 그랬어? 무조건 대놓고 나온다고 얘기했지, 이거.
네.
오케이? 그럼 일반적으로 A에 들어가는 원소가 뭐였었어?
구리.
아까 설명했을 때 뭐였지? 아까 설명 기억 안 나니?
마그네슘.
아니, 아니, 아니지. 여기에다가 누구 넣었었어?
제트엔. 아,
씨유에스오포니까 여기에 누구, 그치? 아까 방금 누가 얘기했는데 누구?
아연.
아연.
뭐, 일반적으로 아연 넣는다고. 그럼 너 무조건 뭐부터 하라 그랬어? 시작. 지엔과
지엔과
실.
씨유의 무슨 성?
반응성 비교.
반응성 따지는 거야. 아주 중요한 거죠. 그치? 효과음 나온 거. 이해돼?
네.
네.
오케이. 여기까지 합시다.